네, 안녕하세요. 아주다양한문제들 오마르입니다. 오늘은 부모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자라나면서 부모님께 삶에 대한 많은 것들을 배웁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들 중에서도 한국은 부모님과 함께 사는 기간이 긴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전통적인 효 사상이 강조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은 불효다, 바람직하지 않다는 인식이 있죠. 시대가 많이 바뀌긴 했지만 여전히 그렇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부모님은 지대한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그저 당연하게 생각하고 고민 없이 수용하는 게 과연 좋은 일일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마르의 삶.
흥미로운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주변의 30대들을 보면요, 부모님의 말을 안 들어서 후회하는 사람만큼이나 부모님의 말을 너무 잘 들어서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러나 저러나 후회할 가능성은 있다는 건데, 우리는 유독 부모님 말만 잘 들으면 아무튼 잘 살 거라는 기대가 있다는 거죠. 우선 부모님에 대한 시각부터 조금 바꾸어 봅시다. 정말 틀림없는 사실인데 우리가 쉽게 간과하는 것은요, 부모님도 우리랑 똑같은 그냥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건 요즘에 제가 친구들이 애기 아빠가 되는 걸 보면서 더 느낍니다. 와, 저 철부지가 이제 애기 아빠라니. 근데 그 애기한테는 이제 정말 제 철부지 친구가 아빠예요. 당연히 우리들의 부모님도 친구들에겐 철부지 소리를 듣는 장단점이 고루 섞인 그저 평범한 한 명의 사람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갓 태어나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와 같기 때문에 자라는 과정에서 부모님의 가르침이 세상의 진리처럼 무결점의 지혜인 것처럼 느껴지기 쉬운 거죠. 물론 어른이 되면 생각이 조금씩 바뀌지만 이미 어릴 때 의심 없이 부모님의 말만 믿고 그대로 살아왔다면 크게 후회할 수 있고 삶의 방향을 바꾸기도 쉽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의심해볼 필요가 있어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과는 별개로 말이죠.
오마르의 삶.
자, 그러면 뭐가 그렇게 큰일이 나냐 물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케바케 사바사지만 비교적 가장 흔한 케이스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부모님 말 잘 들으면요, 보통 밥은 안 굶습니다. 부모님들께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식이 밥 챙겨 먹고 사는 거거든요. 중요하죠, 밥벌이. 근데 부모님 또한 치열하게 밥벌이를 하기 때문에 밥벌이만큼 중요한 다른 것들을 충분히 여유있게 알려주지 못할 수 있어요. 삶의 다각적인 면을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열심히 살면 진짜 그냥 열심히만 사는 인생이 될 수 있어요. 초중고 공부 열심히 해서 명문대 갑니다. 명문대 가서 공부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기업에 취업합니다. 좋은 기업에서 열심히 야근하고 조건 맞는 사람과 부모님이 강조한 결혼 적령기에 맞춰 결혼합니다. 애도 젊을 때 낳아야 좋다고 해서 일찍 낳습니다. 부모가 되죠. 그러면 이제 평생 자식 위해서 열심히만 살면 됩니다. 자, 이 과정에서 나는 어디 있죠? 모범생, 효자, 유능한 직장인, 좋은 부모 다 있는데 나만 없습니다. 밥벌이는 잘 하죠. 평생 그 생각밖에 안 했으니까. 근데 밥벌이 말고는 뭘 하죠? 과한 예지만 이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카드빚 메꾸는 기계 같은 삶을 사는 어른들이 정말 정말 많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리고 또 흔한 케이스는 부모님의 기대 같은 거죠. 자신의 이루지 못한 꿈이나 목표를 자식에게 투영하고 그걸 자식이 잘 되기 위해서 그런 거라고 믿는 부모님들이 더러 있습니다. 예전에 그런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서울대를 못 간 부모의 자식은 과학적으로 서울대를 못 가는 게 정상이라고 합니다. IQ는 물론 노력까지도 다 유전이라고 해요. 이런 경우에는 부모 자식 다 괴로운 거죠. 요는 부모님과 나를 분명하게 분리시켜 놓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이고 내가 추구하는 삶이 뭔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삶이 흘러가 버릴 거라는 겁니다. 그것까지 부모님이 다 고려하며 자식 교육을 하면 좋겠지만 사실 부모님도 완벽하지 않잖아요. 우리 스스로가 치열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라나면서 진짜 자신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중2병 걸린 사람들은 부모님 말 안 듣고 반항하는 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이 영상이 막 사는 사람들을 위한 변명으로 쓰인다면 슬프지만 그걸 제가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절 원망하는 건 괜찮지만 이미 꼬인 인생은 자신의 몫이겠죠.
오마르의 삶.
시대가 빠른 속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모르는 게 아무것도 없을 것 같던 부모님도 이제 스마트폰 쓰는 걸 자식에게 배워야 하죠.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것과는 별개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추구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는 부모님보다 자기 자신과 더 치열하게 토론을 해야 합니다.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